오늘은 이제 김 사장이랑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 어디 간다고? 아, 저 soupshop 저거?
어, soupshop.
우리가 지금 이제 pho를 지금 먹으러 지금 왔단 말이죠. 근데 왜 지금 또 pho를 먹으러 왔냐? 이게 LA가, 아, LA라고 하면 좀 그렇고 미국이 또 pho가 또 유명해요. 전 세계에서 pho가 제일 맛있는 지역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프랑스고 하나는 이제 미국이란 말이야. 또 뭐 역사적인 또 이유도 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가 옛날에 그 베트남 그 식민지를 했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좀 음식이 좀 이제 많이 서로 교류가 돼가지고 어우 nice. 줄이 있고 그래야지 좀 이게 좀 더 그런 느낌이 났을 텐데.
여기는 원래 내가 애너하임에 살았기 때문에 처음 왔었는데 여기도 발전해서 한 가게를 더 열었더라고요.
지금 그럼 여기 가게 두 개냐?
몰라, 나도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원래는 먹을 때마다 맛있었어.
나는 솔직히 오면은 무조건 난 그거 뭐 combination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여기 고기로 된 거 맛있는 거 많으니까 잘 보고 먹어보면.
오케이.
나도 oxtail을 먹을까?
너 혹시 막 뼈 잘 붙고 싶어가지고 oxtail 먹으려고 한 거냐?
아니면 그 아니, 맛있어. 그리고 이 pho rib bone도 맛있고.
아, 그래? Rib bone?
갈비뼈 이렇게 나와.
아, 야, filet mignon을 넣어줘?
그래서 그거는 따로 줘. 따로 따로 이렇게 해서 줘. 근데 20불이 안 돼.
아,
엄청 싼 거지.
그치. 이거는
드링크가 너무 비싸다.
드링크 얼만데?
Thai tea나 하나 먹으려고 했더니 6불이야. 너는 뭐 먹을래? 그래서.
나는 아마 이거 뭐지? Rib bone 먹을 것 같아 나는.
Rib bone?
Combination rib bone?
얘기 시켜 그럼.
어. Can I have one combination rib bone?
Alright, what can I get for you? One for brisket.
One for brisket.
No cilantro.
No cilantro.
Yeah, and onion on the side.
Onion on the side.
야, 뭐 이런 거 뭐 하나 먹을까? 그 뭐 한 개씩 있는 거 있잖아, 뭐 그런 거. Do you have spring roll?
없네. 그냥 egg roll밖에 없네.
야, it's a two piece, right? 아, 여튼 또 이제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좀 이런 얘기 좀 해야 되겠네. 뭐 프랑스도 아무튼 뭐 pho가 유명하고 그리고 미국도 이게 pho가 유명하단 말이야. 근데 전 세계에서 이상하게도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뭐 역사적인 이유가 있는데 뭐 프랑스는 옛날에 뭐 식민지였던 뭐 그때 이제 좀 약간 서로 음식 같은 게 교류가 많이 됐잖아. 그래서 또 베트남이 또 그게 유명해. 샌드위치. 또 상당히 맛있는 데가 많아, LA에 보면은.
여기도 맛있는 데 많아.
그리고 이제 좀 LA 오시면은 좀 알아두실 게 LA도 있긴 있는데 LA보다 오히려 어디가 많냐? 남쪽 지역. 뭐 롱비치나 아니면은 웨스트민스터 아니면은 또 하나 뭐라 했지? 파운틴 밸리 뭐 이쪽에 이 월남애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맛있는 레스토랑이 또 많아. 그럼 또 미국에 왜 또 이제 월남애들이 많냐? 그 옛날에 전쟁 이후에 남베트남 사람들이 이제 여기 망명으로 많이 왔단 말이지. 그래서 내 친구 중에도 보면은 부모님이 이게 망명을 해가지고 온 애들이 몇 명 있어 보니까 걔네들 통해서도 내가 이제 그쪽 문화도 좀 알게 됐고, 베트남 이 쌀국수 같은 경우도 두 종류가 있대. 북쪽 지역 스타일이 있고 남쪽 지역 스타일이 있다는데 뭐
함흥냉면과 밀면의 그런 느낌인가 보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 베트남 이 쌀국수 같은 경우도 이 두 가지 스타일이 있대. 근데 우리가 지금 많이 먹고 있는 이 쌀국수는 남쪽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또 이제 아는 동생이 프랑스 이제 갔다 오냐 했는데 걔 말로는 이제 프랑스에는 북쪽 스타일을 판다고 하더라고.
어떤 사람들은 베트남 가서 먹는 게 맛있다고는 하는데 나는 뭐 베트남 가본 적이 없으니까.
나도 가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또 그 얘기도 있어. 왜 이게 프랑스하고 왜 이게 미국이 쌀국수가 또 유명해졌냐 하는 게 프랑스는 잘 모르겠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쌀국수도 결국에 뭐 타코는 뭐 소스바 이런 얘기가 있잖아. 근데 쌀국수 같은 경우는 이제 국물바 이런 게 좀 있잖아. 근데 그 국물을 맛있게 우려내기 위해서는 이게 고기 육수로 해서 우려내는 건데 전 세계에서 고기가 제일 풍부한 데라고도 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어. 하지만 결국 이 맛을 좌우지우지하는 거는 조미료라는 거.
와,
아, 스프링 롤 먹고 싶었는데 여기 스프링 롤을 안 파네.
그러게.
여튼 여기 맛있다는 거 아니야.
여기 pho는 맛있어.
알았어.
내가
아, 솔직히 지난번에 너랑 한번 갔던 데 있잖아. 거긴 별로였거든. 야, 여튼 이거 빨랑 한번 찍어 먹어봐.
아, 귀찮다.
손으로 먹어. 뭐 또 무슨 어디 또 문명인인 척 하려고 또 지금.
뜨거울 것 같은데? 음.
맛있어?
어, 맛있는데?
맛있어?
음. 아주 바삭바삭합니다. 어떠세요?
아, 맛있네. 아니, 너무 기름지지도 않고 되게 크리스피하고 이거 막 잘못 먹으면 진짜 막 두 번 튀긴 것 같은 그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눅눅한 그
음. 맞아. 그리고 누린내 나고 뭐 그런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맛있는데? 진짜 맛있고 신선한데 여기 보니까?
예.
여기 이름이 뭐라고?
soupshop.
아, soupshop.
음.
이거 진짜 맛있네.
그리고 요즘 인스타로 광고도 하더라고. 여기가 새벽 2시까지인가 1시 반까지 하는데 그래서 옛날에 야식 먹으러도 많이 왔는데 가끔 그렇게 늦게 오면은 국물이 너무 짜요.
그런 국물이 어떻게 보면 좀 진국인 건데 따지고 보면
그렇지. 그러니까 얘네는 계속 계속 끓이는 거야.
좀 맑은 게 맛있다 이거지, 네 말은 그러니까.
그렇지.
야, 맛있네 이거 진짜. 아, 괜찮은 것 같아. 솔직히 겉모습은 상당히 좀 심심해 보입니다. 오우씨, 오우.
분위기가 음,
연기가
음,
굳이 그거 할 필요까지. 야, 근데 이거 고기가 확실히.
맛있어.
아, thank you.
어, 보통은 얘네들 넣어 먹잖아요.
아, 얘는 뭐 이거 뭐 후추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뿌려주고 그런 것 같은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얘네 국물이 진짜 맛있어.
그니까 pho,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타코는 소스발, pho는 국물발. 그런 음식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야, 이거 야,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네 말대로?
맛있어.
아니, 나는 뭐 한 가지를 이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나는 이렇게 확실히 combination 먹는 게 난 제일 나은 것 같아. 나는 이게 뭐야, 그 천엽 같은 거 이것도 좋아하고. 그래, 솔직히 말해서 여기 왔다 하면 이 두 가지를 꼭 넣어 먹는단 말이야. 국물에다가. 네 말은 안 넣어 먹어도 맛있다 이 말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이제 숙주를.
이런 거 하시죠, 항상 식당 오면.
아이, 당연한 거죠.
스마일 같은 거 하나씩 해줘야 돼.
뭐 스마일이었어? 좀 잘 좀 그려라. 몰랐다.
저는 또 흑인 좋아하니까.
하씨, 인종차별주의자 같으냐고 씨.
야, 그게 어떻게 인종차별이야.
그래, 뭐 네가 좋아한다는 거지 뭐. 씨.
맛있게 먹겠어.
다시 한번 얘기해줘봐. 국물 어떻다고?
와, 진짜 맛있어.
국물 그렇게 맛있어? 잠깐만, 너 지금 국물에다가 지금 이 cilantro 이런 거 안 뿌렸잖아 지금.
아, 아무것도 안 했어. 숙주만 넣었어.
야, 이거 넣어도 돼? 그러면? 네가 봤을 때 이거?
나는 그거 안 좋아해.
아, 그래? 나는 원래 이거 좋아하거든, 바질.
넣어, 넣어.
아, 지금 아, 한번 이거 기대된다 지금. 상당히 기대가 된단 말이지. 국물만 먼저 줘.
그리고 가격이 물론 다 오르긴 했지만 이 정도면 진짜 reasonable한 가격이에요.
어. 아니 아니, 이거 진짜 합리적인 가격인데, 야, 진짜 국물 존나 맛있다.
음.
야, 여긴 이거 안 넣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내가 진짜 네 말 들어갖고 먹어보니까?
음.
아, 여긴 진짜 오리지널로 먹어야 되네. 와, 와, 진짜 맛있네 여기.
그 립 갈비대도 엄청 맛있어.
그 내가 간다는 그 거기 있잖아. 웨스트민스터에 있는 그 pho 맛집 있잖아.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데?
거기도 맛있겠지, 그래도 베트남 사람들이 하면.
아, 근데 거기는 완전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오리지널 pho? 근데 여기는 이건 진짜 진한 국물?
음.
뭐 이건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야, 누가 brisket을 이렇게 큰 걸 줘. 코리안타운에 있는 건 다 가짜야.
아니, 한인타운에도 한 곳 괜찮은 데 있거든? 근데 거기보다 맛있어.
너랑 그때 먹은 데 아니야?
아, 솔직히 거기보다 맛있어. 거기도 맛있는 편인데 거기가 한타에서 제일 먹을 만한 데거든? 근데 야, 거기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야, 원래 네가 고기 먹고 싶다고 했잖아.
음.
근데 나 이거 먹길 잘한 것 같다. 그렇지.
내가 원래 토요일에도 일을 하려 그랬어.
응.
근데 몸이 안 움직여.
쉬엄쉬엄 해. 쉴 때 쉬고 에너지 딱 뭐 비축한 다음에 일할 때 빡 일하고 그러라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신세계인데 이거?
나도 원래 갈비대 먹으려다가 내가 요즘 입이 짧어. 별로 입맛이 없어서.
그 움직이는 게 별로 이제 옛날같이 많지가 않으니까.
음.
야, 나도 사고 나고 먹는 거 평소에 반, 어쩔 때 3분의 1까지 줄였거든? 근데 살은 더 쪘어.
나는 안 찌더라, 요즘 진짜.
너는 지금 그만큼 조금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먹긴 많이 먹는데 이게 에너지 쓰는 게 이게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왜 오다 말어? 저 친구는. 뭐 좀 더 시키려 그랬더니.
진짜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다. 정말 호강하고 간다. 아, 야, 괜찮다 진짜. 다음부터 니 만나러 여기 뭐야, OC 오면은 먹고 갈 것 같다 맨날. 아.
고기가 괜찮아.
아니, 고기도 고기인데 국물 있잖아, 국물.
그리고 얘네 거 먹으면 그렇게 많이 안 졸려. MSG 많이 안 쓰는 것 같아.
많이 안 쓰는 거지 그게. 아, pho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잠이 안 온다. 그럼 한 그릇 먹으면 잠 바로 와. 사경을 헤맬 거야 아주 그냥. 근데 얘네 거 딱 먹는데 그 MSG 많이 탄 국물 먹으면 여기 턱 걸리는 그거 있잖아. 심장마비 올 것 같고 약간 갑자기 혈액순환 좀 안 되는 것 같고 그 느낌 있잖아. 그게 없네.
저희가 10년 전에 코리안타운에서 야구할 때는 그날 밤에 술 먹고 다음날 pho 먹었거든요. 그럼 항상 졸렸어요.
그리고 그런 데 있잖아. 옛날 갔던 데 중에 저희는 MSG를 쓰지 않습니다 이런 가게가 몇 개 있었잖아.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일단. 여기도 아마 쓰긴 쓰겠지. 숨이 턱 막히는 그 느낌이 안 온단 말이야. 아, 이 물렁뼈. 아, 물렁뼈가 아니라 이거 꼬리인가?
아니야, 도가니도 넣겠지, combination.
그리고
와,
둥기를 하나 넣어줬어 여기다가.
음악이 나오기 시작했죠.
누구의 저작권을 또 내가 침해한 것인가. 아, 진짜. 처음에 음악 안 나와서 정말 좋았는데.
와, 진짜 국물이 술을 안 마셨는데 해장하는 느낌이야. 옛날에 생생우동 CF가 생각날 정도야.
국물이 끝내줘요. 야, 행복하다. 아, 솔직히 오기 전에 존나 고민됐거든 진짜. 아, 다음에 갈까 오늘 좀 피곤한데 막.
나도 그랬어. 일도 많은데 오지 말라 그럴까?
그러니까 너도 <laughs> 그러니까 니도 별로 내가 나 처음 전화했을 때 있잖아. 별로 반가워하는 눈치가 아니더라고. <laughs> 니가.
바빠 죽겠는데 씨발.
니가 막 좀 반가워하는 눈치면 니가 수표를 몇 시에 올까 이건데 니가 소리가 왜 그러냐, 야 너 힘드냐, 야 너 힘들면 그냥 쉬어. <laughs> 전에 니가 나한테 말하길 막 고기 먹자니 뭐 그런 얘기 하고 그랬었는데 아 그냥 뭐 간단하게 먹어도 되고 막 이러니까 갑자기.
근데 일단 목표했던 거는 너가 오기 전에 다 끝냈어.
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목표했던 거 다 끝내놨으니까 뭐 오늘 올라고 내가 이제 목표했던 거 좀 약간 하고 그런 거였거든. 그러니까 야, 성태 어때? 면장학 같아?
연정하게 하기엔 너무 애교인데 애교.
아이라니? 귀여운 면장학. 아, 요즘은 구독자님들 중에서 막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막 그런 사람들 만날 때마다 좀 약간 반갑더라. 20년 전에 LA에서 제가 청춘을 보냈는데 막 15년 전에 LA에서 막 청춘을 보냈는데
나는 내 CPA가 <laughs> 구독자란 게 너무 웃겨서.
존나 깜짝 놀랐잖아 그때.
아니 존나 왜 계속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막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유튜버시죠? 그때 상호가 가전마켓에서 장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상호를 보더니 눈이 동그래지더니 그 어? 어? 그러더니 <laughs> 그 혹시 유튜브 <laughs> 거부감이 안 들어, 거부감이.
나도 엄청 많이 먹었어.
여기에다가 스리라차 굴소스 엑스트라 이딴 거 하나도 안 넣고 그냥 바질만 좀 넣고요. 숙주하고. 아 근데
지금 LA가 법이 진짜 이상해지고 있어요. 이제는 총기를 소지하고 성추행을 하고 애를 때리고 해도 체포를 안 한답니다. LA 어떻게 사냐. LA 카운티만 그렇게 됐다는데.
그러니까 총 갖고 싶다 나도. 아, 총이 있어야지 좀 안전하게 좀 마음 편하게 좀 돌아다닐 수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전 부셨습니다. 일단 전 개 부셔버렸는데 얘는 좀 남겼네. 아 근데 야 진짜 잘 먹었다. 아, 말 그대로 개박살 내버렸습니다 저는.
여기 한국말 있어요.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보네?
아니 그냥 저거 무슨 유튜브 영상에 틀어놨을 거야.
아 유튜브인가? 야 여튼 아 여기 존나 괜찮네. Soupshop? 여기 상당히 맛있게 잘 먹었어요. 한번 오세요 여기. 아 이제 빨라 이제 회사로 가자 이제.
아, 가슴 아프다.
뭐가 가슴 아파.
테슬라가.